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코 땅을 섬기고 있는 김현, 김윤주 선교사 가정의 삶과 사역, 그리고 선교사의 길을 걷게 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김현 선교사는 체코에서 사역을 시작한 지 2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체코 선교를 위해 2년 가까이 체코어 공부를 하며 신임 선교사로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현, 김윤주 선교사 부부는 현지인 대상 사역자이면서 동시에 한인 사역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한인 교회에서는 부사역자로 사역하며 예배팀과 청년부 담당 사역자로 섬기고 있으며, 현지 교회에서는 매달 한 번씩 예배에 참석하며 현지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난민 사역도 돕고 있습니다. 현지 사역을 위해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교원 자격증, 생존수영 강사, 라이프가드 자격증 등을 준비해왔고, 이 자격증들이 복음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김현 선교사가 선교를 결심하게 된 계기는 2012년 프랑스에서 열린 유럽 재복음화와 이슬람 선교라는 유럽 선교 컨퍼런스에서였습니다. 당시 강사들은 유럽 선교가 재정적인 부담 때문에 선교사들이나 파송하는 교회 모두 선뜻 나서기 어려워한다는 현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컨퍼런스를 통해 김현 선교사는 유럽이 반드시 재복음화 되어야 할 선교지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팀원들과 시내에 나갔다가 홀로 남게 되었을 때 귀에 이어폰을 꽂고 부르신 곳에서라는 찬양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마음 깊은 곳에
내가 너를 이 땅을 밟는 선교사로 불렀다.
는 강한 확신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했고 컨퍼런스가 끝나자마자 아내에게 선교를 위해 짐을 싸자고 독촉하기도 했습니다. 선교 훈련을 위해 선교 훈련원에 원서를 넣고 회장님과 면담까지 마쳤으나 당시 갓 100일이 안 된 아이를 맡길 수 없다는 이유로 훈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아이는 모유 수유 중이었고 현실적으로 훈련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김현 선교사는
아직은 내가 선교를 나가야 할 때가 아니구나. 한국에서 목회와 양육을 더 배우며 준비해야 할 시간이 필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10년이 흘러 2022년에 선교 훈련을 받고 2023년 파송을 받아 체코로 오게 되었습니다. 체코를 선교지로 결정하게 된 데에는 여러 이유가 있었습니다. 먼저 체코에서 한인 선교와 우크라이나 난민 사역 등 활발하게 사역하시는 선배 선교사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한인 교회에 현지인들이 자꾸 들어오는데 현지인 사역을 맡아 주었으면 좋겠다는 요청이었습니다. 하지만 김현 선교사는 10년 전과는 달리
내가 부르심을 받았다고 해서 가는 선교가 아니라 아내와 모든 가족 구성원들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야 간다.
는 확고한 신념을 갖고 있었습니다.
만약 아내가 동일한 마음을 받지 못한다면 현지의 선교사가 아니라 돕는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생각이었습니다. 김현 선교사는 부르심을 받은 한 명만 선교사가 아니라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선교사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명의 부르심을 받은 선교사를 위해 가족 전체가 희생해야 하는 상황을 만들지 않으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2022년 선교를 위한 훈련을 받으면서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했습니다. 매일 아이들의 식사 기도 속에는
체코에서 복음을 잘 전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라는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이 기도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선교 훈련 중 유럽의 여러 나라를 리서치하면서 체코의 낮은 복음화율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종교 70%, 복음주의 0.7% 이하의 나라였습니다. 현지에 와서 보니 상황은 훨씬 더 심각했습니다. 무엇보다 체코인들은 종교 우월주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체코의 얀 후스 목사님은 루터, 칼뱅의 종교개혁 100년 전에 이미 종교개혁을 주장하다 순교하신 분입니다. 루터도 얀 후스에게 영향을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하루는 현지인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그분은
나는 그 모든 것을 이미 알고 있으니 나에게는 전할 필요가 없다.
고 거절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구원은 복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고백하고 시인하여 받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복음률 0.7% 이하의 체코는 반드시 재복음화 되어야 할 선교사 파송 국가입니다. 김현 선교사의 가족이 이 나라를 선교지로 결정하게 된 궁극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선교지에서 김현, 김윤주 선교사 가정이 겪는 가장 큰 어려움은 첫 번째로 언어와 문화의 벽입니다. 아이들이 아직 언어를 습득하지 못한 상태에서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어 학교에서 소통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기 전 그리고 아침에 학교 가기 전까지 아이들은
학교 가기 싫다.
는 말을 반복합니다. 김현 선교사 역시 체코 학교에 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현실이 답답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아이들에게 김현 선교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들아, 아빠도 학교 가기가 너무나도 싫어. 하지만 우리가 체코의 선교사로 온 이상 이 언어의 벽을 넘어야 해. 그렇지 못하면 매일 부딪히고 매일 힘들 수밖에 없다. 우리 같이 이 벽을 넘어보자.
두 번째 어려움은 재정적인 부분입니다. 매년 학비와 집세 등을 제외해도 비자를 위한 보험료 등으로 1,000만 원에 가까운 빚이 생기게 됩니다. 이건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그냥 빚을 안고 갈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세 번째는 외로움입니다. 선교사의 어려움은 사람들에게서 점점 잊혀져 간다는 사실입니다. 체코 지역의 영은 외로움인 것 같다라고 김현 선교사는 이야기합니다. 서울의 분주함과 달리 이곳은 조용하고 잔잔하지만 마음을 터놓고 대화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김현, 김윤주 선교사 가정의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끈을 놓지 않도록. 두 번째로, 매월 가정의 필요를 채워주시도록. 세 번째로, 저와 아내, 아이들이 모두 언어와 문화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상으로 체코에서 무명의 선교사로 살아가는 김현, 김윤주 선교사와 그 가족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기도가 선교지에서 묵묵히 헌신하는 선교사님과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재정의 후원을 원하신다면 더보기란에 The Unknown Mission 후원 계좌를 통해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The Unknown Mission은 알려지지 않은 선교사와 선교사역을 소개합니다. 선교사역에 함께 하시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열방에 이를 때까지 The Unknown Mission이 함께합니다.